안녕하세요. 구십이욜로 욜빡입니다. 구십이욜로는요, 광진구에 위치한 펍인데요. 앞으로 저희 매장에서 판매하는 칵테일 제조 영상이나 아니면 여러가지 컨텐츠를 제작해서 영상 제작을 한번 해볼 거예요. 비록 부족하지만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음료는 저희 가게 시그니처 메뉴인 에스프레소 마티니 제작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에스프레소 마티니는 저희 가게가 커피까지 같이 판매를 해요. 그래서 이제 보드카, 깔루아, 커피, 에스프레소 샷 이거를 같이 섞어서 만든 칵테일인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큐!
Center of attention, they all want some. I'm like fire, hot as the sun. The dance floor is burning, call nine one one. Ah, ah. Hands on my body, I'm loving the heat, but it won't come easy. Nothing's for free. If you want me, then prove it, baby. Ah, ah. Ooh, I just wanna party all night long. Oh, oh, ooh, I do it all for fun. Don't need your love. I'm a sinner. Left my lover crying on the dance floor. I'm a sinner. I'm a sinner. Left my lover crying on the dance floor. I'm a sinner. I'm a sinner.
자, 이렇게 해서 에스프레소 마티니가 완성됐습니다. 이거 크레마 보이세요? 크레마? 이 에스프레소 마티니는 이 크레마가 생명이에요. 그래서 꼭 샷 추출할 수 있는 곳에서 만들기를 권장드리고요. 원두는 신맛보다는 씁쓸한 맛이 나는 원두를 추천드려요. 그럼 Enjoy! 안녕하세요. 구십이욜로의 욜빡입니다. 네, 구십이욜로는요, 저희 광진구에 위치한 어, 다트 펍인데요. 이제 다시 안녕하세요. 구십이욜로의 욜빡입니다. 네, 구십이욜로는요, 광진구에 위치한 다트 펍인데요. 아, 씨발, 다트 펍이라 했다.